백혜지가 칼을 맞고 쓰러졌어요. 영란이를 살리려고 자기 몸을 던진 거예요. 그동안 우리가 백혜지 의심했잖아요. 얘 뭔가 수상해. 누구한테 계속 문자 보내지? 이러면서요. 그런데 백혜지가 진짜 친구였다는 게 가장 비극적인 방식으로 증명됐습니다. 킬러의 칼을 맞으면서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요. 구화 예고편에서 가선영이 피 흘리며 쓰러져요. 행사장 한복판에서요. 누가 찔렀냐고요? 바로 동생 가선우. 남매가 서로 칼 겨눴습니다. 이게 바로 영란이가 노린 거였어요. 악인들끼리 물어뜯게 만드는 거. 그리고 김영란은 이제 숨는 거 포기하고 정면 승부 들어갑니다. 가성그룹 기자회견장에 나타나서 나 김영란이다, 가성호 회장 미망인이다 선언해버려요. 팔 화 엔딩부터 구 화 예고까지 심장 쫄깃했는데 지금부터 하나하나 다 뜯어드릴게요. 일단 팔 화 엔딩 얘기부터 해볼게요. 진짜 소름 돋았거든요. 킬러 기로세가 영란이를 잡았죠. 그리고 그 유명한 엽서에 그려진 대로 실행하려고 했어요. 화형당하는 여자 그림 기억나시죠? 기로세가 진짜로 기름통을 들고 와서 영란이를 불태워 죽이려고 했어요. 그 순간 백혜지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영란이 앞을 막아섰죠. 칼이 백혜지 몸을 관통했습니다. 피를 흘리며 쓰러지는 백혜지. 영란이는 충격에 빠졌죠. 자기를 가장 의심했던 사람이 자기를 위해 목숨을 던진 거예요. 이 장면이 왜 더 슬프냐면요. 영란이는 평생 누구도 자기를 지켜준 적이 없었거든요. 그 누구도, 엄마조차도. 그런데 백혜지가 처음으로 그랬어요. 내가 너를 지켜줄게라고 행동으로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영란이가 각성합니다. 아, 이제 더 이상 내 주변 사람들이 희생당하게 놔둘 수 없다고요. 그런데 팔 화에서 더 중요한 장면이 하나 더 있었어요. 영란이가 친엄마 김소영을 경찰서에 직접 끌고 가는 장면에서 나온 과거 회상이요. 중학생 시절 영란이는 돈이 없어서 생리대를 손에 들었다가 다시 내려놨어요. 그런데 편의점 주인이 그동안 없어진 다른 물건들까지 다 영란이 짓이라고 몰아갔죠. 억울했지만 증거도 없고 변호해줄 사람도 없었어요. 그때 엄마는 뭐 했냐고요? 그냥 소년원 들어가. 이러면서 딸 손을 놓아버렸어요. 만 원짜리 생리대 하나 때문에 전과자가 된 거예요. 아무도 지켜주지 않아서요. 이 장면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영란이가 착한 여자로 살아온 이유거든요. 세상이 이렇게 잔인하고 불공평한데 그래도 영란이는 악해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착하게 버텼어요. 여기서 재미있는 비교가 나와요. 이 드라마에는 악한 엄마가 두 명 등장하거든요. 김소영과 가선영의 엄마요. 가선우의 과거 회상 장면에서 가선영의 엄마가 얼마나 끔찍한 인물이었는지 나왔잖아요.
애들이 보는 앞에서 남편을 정신병원에 가두고 너희들도 엄마 말 안 들으면 저렇게 된다고 협박했던 그 장면. 김소영은 돈이 되면 뭐든 하는 인간이었고 가선영 엄마는 권력을 위해서라면 가족도 희생시키는 인간이었어요. 둘 다 모성애가 없는 악한 엄마였죠. 그런데 이 악한 엄마들 밑에서 자란 딸들은 정반대로 컸어요. 가선영은 엄마를 그대로 따라했어요. 아, 이게 살아남는 방법이구나 하면서 악을 선택했죠. 김영란은 그 반대였어요. 나는 절대 저렇게 살지 않겠어 하면서 착함으로 버텼어요. 그래서 이 드라마 제목이 착한 여자인 거예요. 악한 세상에서도 착함을 잃지 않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이제 그럼 백혜지 얘기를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백혜지는 계속 누군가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그 대상이 누구냐고요? 가성호 회장일 가능성이 제일 큽니다. 가 회장은 죽지 않았고 자살로 위장하고 어딘가 숨어서 모든 걸 원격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백혜지는 가 회장의 제삼의 인물이었던 거죠. 무창에서 영란이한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실시간으로 알 수가 없으니 백혜지가 영란이 곁에 붙어서 지켜보고 보고하는 역할을 한 거예요. 백혜지가 영란이한테 계속 친구하자, 친구 필요해라고 했던 것도 진심이었어요. 돈에는 관심 없고 진짜 친구가 필요했던 거죠. 그리고 백혜지도 버려진 아이였을 거예요. 가회장 저택에서 일하기엔 너무 어린 나이잖아요. 아마 가회장이 죽은 딸 예림을 보듯이 백혜지를 돌봤을 거예요. 킬러 기로세가 가지고 있던 엽서 두 장 기억나시죠? 하나는 화형당하는 여자, 이게 김영란 타겟이었고요. 다른 하나는 편안하게 잠든 듯 죽어있는 여인, 이게 바로 가예림이에요. 그림이 죽음의 방식을 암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예림은 독살당한 거예요. 편안하게 잠든 것처럼 죽었다는 거죠. 지난 회상에서 가선영이 예림이랑 와인 마시는 장면까지만 나왔잖아요. 거기서 가선영이 와인에 독을 탔을 거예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가선우가 이 내용을 영상으로 찍어뒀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이제 구화 예고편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가선우는 여권 위조업자를 만나서 제삼 국으로 도망갈 준비를 해요. 그런데 마지막에 생각을 바꿔요. 그냥 도망가면 이대로 지는 거잖아. 누나를 확실하게 제거하고 가자. 그래서 가선우가 가선영이 있는 어린이재단 행사장으로 찾아갑니다. 둘이 옥신각신하다가 궁지에 몰린 가선우가 칼을 꺼내요. 행사장 한복판에서 가선영이 목을 잡고 피를 흘리며 쓰러집니다. 이 변호사는 당황한 표정이에요. 이건 이변의 계획이 아니었거든요. 완전히 예상 밖의 변수죠. 그런데 여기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요. 가선영이 바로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급소를 피했거나 치료받아서 살아날 거예요.
왜냐면 진짜 복수는 가선영이 모든 걸 잃고 나락으로 떨어지는 걸 보는 거거든요. 가선우가 가선영을 찌른 건 우발적이었지만 동시에 필연이기도 했어요. 엄마가 아빠를 정신병원에 가뒀던 것처럼 누나가 자기에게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요. 가선우 입장에선 나도 이제 당하고만 있을 순 없다 싶었던 거죠. 자기가 던진 칼날이 자기한테 돌아온 거예요. 가선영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을 칼로 찔러왔는데 결국 혈육한테 칼 맞은 거죠. 이게 바로 김영란이 노린 겁니다. 영란이가 직접 손 안 대고 악인들끼리 서로 물어뜯게 만든 거예요. 그래야 영란이가 손에 피 안 묻히고 복수할 수 있으니까요. 백혜지가 칼 맞고 쓰러진 이후 영란이는 깨달았어요. 내가 숨어 있으면 내 주변 사람들만 계속 다친다. 이젠 내가 정면으로 나서야 한다. 그래서 영란이가 플랜 비로 작전을 바꿉니다. 삼 개월을 채우지 못했지만 어차피 가선영이 계속 킬러를 보낼 거잖아요. 그럼 차라리 가장 안전한 곳으로 가는 거죠. 가성그룹 기자회견장에 김영란이 나타납니다. 저는 가성호 회장의 미망인 김영란입니다. 그동안 가선영 씨가 퍼뜨린 기사들은 모두 거짓입니다. 저는 가성그룹의 최대 주주이며 이제부터 경영 일선에 나서겠습니다. 대박이죠? 오히려 공개 석상에 있으면 가선영이 함부로 손 못 대거든요. 전 국민이 지켜보는데 김영란 죽이면 바로 의심받으니까요. 이 변호사가 하는 말. 이제 돌이킬 수 없습니다. 예전의 삶으로는 절대 돌아갈 수 없을 겁니다. 이 말은 여러 의미가 있어요. 첫째, 가난했던 과거로는 못 돌아간다. 둘째, 무창에서의 평화로운 삶도 이제 끝났다. 셋째, 김영란에게 재벌 미망인이라는 낙인이 찍혔다. 이젠 마녀 심판대에서 스스로를 증명해야 한다. 화려해 보이지만 험난한 길이에요. 영란이는 이제 그 길을 가기로 선택한 거예요. 예고편에서 전동민이 사라진 영란이를 찾아와서 진심을 말하죠. 보고 싶었다고요. 그런데 영란이는 동민이를 밀어낼 거예요. 왜냐면 백혜지가 자기 때문에 칼 맞는 걸 봤거든요. 내가 누군가를 곁에 두면 그 사람도 위험해진다. 차라리 나 혼자 싸우는 게 낫다고 생각하죠. 영란이는 평생 혼자였던 사람이에요. 희생은 자기가 하는 거지 남이 자기를 위해 희생하는 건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동민이한테 말할 거예요. 미안해요. 당신은 무창으로 돌아가세요. 주원이 곁에 있어주세요. 나는 내 길을 가야 해요. 동민이는 가슴 아프겠지만 영란이의 선택을 존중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제부터는 제가 예상하는 추가 반전들을 얘기해 볼게요. 예고편에서 동홍이 가선영 편으로 돌아서는 것처럼 나오잖아요. 가선영이 오천만 원보다 더 큰 돈을 주면서 회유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제 생각엔 이변이랑 동홍이 짜고 치는 고스톱일 것 같아요. 동홍이 가선영 편인 척하면서 이중 스파이로 활동하는 거죠.
가선영의 돈 받고 정보도 받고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뒤통수 치는 거예요. 왜냐면 가선영이 이변의 누나를 인질로 잡고 협박하잖아요. 이변은 가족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한테 가족을 건드렸으니 이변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오히려 이걸 역이용해서 가선영을 함정에 빠뜨릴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가설이 있어요. 김소영이 영란이를 이렇게까지 학대하고 생리대 사건 때도 딸을 버린 엄마. 혹시 영란이가 친딸이 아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구화가 끝나면 이야기는 이렇게 흘러갈 것 같아요. 가선영은 중상을 입었지만 살아남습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회복하는데 이때 가선우가 가진 예림 독살 영상이 세상에 공개돼요. 가선영은 살인범으로 전락하고 가성그룹 대표 자리에서 쫓겨나요. 모든 걸 잃는 거죠. 김영란은 공식적으로 가성그룹 경영에 참여합니다. 하지만 쉽지 않아요. 온갖 시선과 의심을 받으면서 마녀 심판대에 선 거예요. 이 변호사가 옆에서 법적으로 돕고 가회장이 뒤에서 원격 지원하면서 영란이는 하나씩 자리를 잡아가요. 백혜진은 중환자실에서 깨어납니다. 그리고 영란이한테 모든 진실을 털어놔요. 자기가 누구한테 보고했는지, 왜 그랬는지, 그리고 자기의 진짜 정체까지요. 가선우는 해외로 도망가려다 잡힙니다. 이변과 영란이가 총력전을 펼쳐서 가선우를 붙잡고 그가 가진 증거 영상을 확보해요. 전동민은 무창으로 돌아갑니다. 가슴 아프지만 영란이의 선택을 존중해요. 주원이한테 부세미 선생님은 중요한 일 하러 가셨어. 언젠가 돌아올 거야 라고 말해줘요. 그리고 마지막 십이 화에서 모든 게 끝난 후 영란이가 무창으로 돌아와요. 전동민, 주원이, 백혜지와 함께 진짜 가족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드라마 제목에 대해 얘기하고 싶어요. 착한 여자라는 제목은 비꼬는 게 아니에요. 진심이에요. 이 드라마는 악한 세상에서도 착함을 잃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김영란은 끔찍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폭력적인 아빠, 기생충 같은 엄마, 억울한 소년원 생활. 이런 걸 겪으면 보통은 세상을 원망하고 악해지잖아요. 그런데 영란이는 안 그랬어요. 오히려 나는 저렇게 살지 않겠어라고 다짐하면서 착함으로 버텼어요. 백혜지도 마찬가지예요. 버려진 아이였을 텐데 돈 욕심 없이 진심으로 친구를 원했어요. 그리고 친구를 위해 목숨까지 던졌죠. 전동민도 그래요. 아내를 잃고 혼자 아이 키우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여전히 따뜻한 사람이에요. 영란이를 지켜주려고 집 주변에 가로등 설치해주고 내가 너의 등불이 되어줄게라고 무언의 메시지를 보내잖아요. 이 사람들 모두 상처받았어요. 그런데 자신에게 상처 준 세상처럼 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그게 바로 착한 사람이에요. 착하다는 건 약한 게 아니에요. 악한 세상에서도 인간다움을 잃지 않는 강한 의지예요. 환경이 아무리 끔찍해도, 절망이 아무리 깊어도 그래도 사람의 품격을 지키는 것.
그게 바로 이 드라마가 말하고자 하는 착한 여자의 의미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팔 화 리뷰와 구 화 예고편 분석이었습니다. 백혜진은 정말 살아날까요? 제발 살아나서 영란이랑 진짜 친구 됐으면 좋겠어요. 영화 보고 밥 먹고 커피 마시는 그런 친구요. 가회장은 언제 모습을 드러낼까요? 아마 마지막 회차쯤 되면 사실 난 살아있었다 하면서 등장할 것 같은데 그때 영란이 반응이 궁금해요. 김영란과 전동민은 해피엔딩으로 무창에서 함께 살게 될까요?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 주원이도 엄마 생기고요. 이제 단 사 화가 남았어요. 매 회차마다 반전의 연속인데 과연 어떤 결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구화 방송 끝나면 바로 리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